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가구 모드를 깔아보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가볼까요? 먼저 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영어로 MODS를 쳐줍니다. 그러면은 맨 위에 거 요게 나와요. Mods for Minecraft를 깔아주시고 열기를 눌러주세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mods가 아니라 add-on입니다. 여기서 좀만 내려가다 보면 요게 나와요. 요거. Mod 아무튼 add-on이라고 적혀있는데 요거 맨 아래에 설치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네, 다 됐습니다. 자, 이제 아무거나 world를 선택해 주시고 광고가 떠요. 이거는 여기 있다가 요게 나올 거예요. X를 눌러주시고 플레이를 눌러주세요. <clears throat> 플레이를 눌러주세요. 네, 그러면은 전 이미 world를 들어가 있는데 world를 만들지 말고 <clears throat> World 만들 때 그거 texture pack, resource pack, 행동팩에 들어가시면은 요런 모양이 뜰 거예요. 저는 이미 있기 때문에 요 모양이 뜰 거예요. 그럼 요거를 행동팩이나 resource pack 다 허용을 해주시고 만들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다 세팅을 하고 올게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세팅을 하고 왔는데 세 번째 상자에 잠시만요. Lag 많이 걸리네.
무균수 4,500억으로
아, 네. 다 하고 왔고요. 일단은 침대 16개를 볼게요. 일단 여기까지만 이따 갈게요. 먼저 흰색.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전 이 흰색깔 침대로 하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회색, 밝은 회색, 그냥 회색, 아유,
표백제라는 게 성분이 독하고 그런 선입견이 좀 많았는데 유한젠 써보고 생각이 많이 바뀌었어요. 아기 옷이 하얗게 밝아지니까 저까지 기분이 좋고 새 옷이 생긴 것 같은 기분이 들더라고요.
검정색, 갈색, 빨강색, 주황색, 노란색, 연두색.
한번 먹어봐요.
이제 또 있어요. 일단 이거 닫아주고
뚜껑 있어. 나중에도 먹을 수 있어요.
새로 나온 달콤한 맛, 새콤한 맛. 이영란의 새로운 감성 놀이터. 나무야 나무야.
녹색 침대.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진 나무 놀이터에서 신나게 놀자.
잠시만요.
나무를 통해 자연을 만나고 뛰어놀며 소통하고 나무처럼 성장하는 새로운 감성 체험놀이.
아, 네. 색깔 봐봐. 렉 너무 많이 걸리네.
상상이 넘치는 나무 친구와 놀며 창의력 쑥쑥, 건강 쑥쑥.
녹색, 초록색까지 보이죠? 청록색, 하늘색, 파랑색, 보라색, 연보라색, 자홍색이구나.
2019년 봄, 번뜩이는 상상력과 창의놀이를 체험해보세요. 나무야 나무야, 지금 만나보세요.
분홍색. 자, 요렇게 16가지.
상담 완료 시 접이식 미니벨로 자전거 증정, 나들이 장보기, 운동에 멋스럽게.
여러분 렉 걸리는 점 죄송합니다.
간편하게 접어서 이동이나 보관도 편리.
이렇게 16가지 침대를 보았는데, 자, 이제 가구 12개를 볼게요.
온 가족이 즐겁게 접이식 미니벨로 자전거. 남을 위한 보험이 아닌 나를 위한 보험. 운전을 하든 안 하든 보장이 되는 DB손해보험의 참 좋은 운전자 보험이 달라졌습니다.
아니, 하나 빼면은 11개죠. 11개를 볼게요.
달라졌다고? 그렇습니다. 피해자 사망 상해급수 1, 2, 3급 부상 시 10대 중과실 6주 이상 진단 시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을 기존 3천만 원에서 2천만 원을 더해 1인당 각각 5천만 원 한도로 실손 비례보상 5천만 원 한도로 쑥 올렸습니다.
가구입니다.
진짜 사고당 보장되는 게 아니라 1인당 각각 보장되는 게 맞나요?
맞습니다. 사고당 보장이 아닌 1인당 보장입니다.
네.
만약 버스와 교통상해로 여러 명의 피해자가 발생해도 1명이든 10명이든 1인당 5천만 원 한도로 보장해드립니다.
여기 앞에다가 설치해 볼게요. 요거는 책상이에요.
그리고 법원 확정 판결 시 교통사고 벌금도 법정 최고 한도인 2천만 원 한도로 실손 비례보상.
진짜?
요것도 책상이고,
교랬네.
여기에 달라진 보장 하나 더. 자동차 사고 정식 기소 시 변호사 선임 비용 1천만 원 한도 실손 비례보상.
어머머머, 왜 이렇게 되냐.
기존 500만 원 한도에서 500만 원을 더 쑥 올렸습니다.
이건 냉장고. 아무튼
보장이 두 배로? 거기에 자동차 사고 부상 1에서 3등급의 경우 매 사고당 100만 원 지급.
요거는 가스레인지고요.
상담 완료 시 온 가족이 즐겁게 접어서 이동이나 보관이 편리한 접이식 미니벨로 자전거 증정.
이것도 책상. 이건
보장은 더 있습니다. 큰 사고 났을 때 다친 나보다 남은 가족들이 더 걱정되시죠?
노트북입니다.
교통상해 50% 이상 후유장해 시 1천만 원을 일시금으로 지급.
노트북.
교통상해 80% 이상 후유장해 시 1천만 원과 함께 7년간 매달 500만 원을 지급해드립니다.
이건 의자예요.
1년, 3년, 5년 아닙니다. 7년간 매달 500만 원씩 지급해드리겠습니다.
렉 되게 많이 걸리네.
평균 공실률 2.5%를 할인 적용하여 일시금으로 3억 8천만 원을 지급 선택 가능합니다.
어떡하지 이거.
사망도 보장이 되나?
정말 큰 사고로 교통상해 사망 시 1억 원을 보장해드립니다.
큰 사고만 보장해주는 거 아닙니까?
이제는
아니죠. 살다 보면 운전을 하든 안 하든 소소한 교통상해들 많이 일어납니다.
정수기예요.
길을 걷다, 자전거를 타다, 에스컬레이터를 타다, 심지어 엘리베이터를 타다 가벼운 교통상해라도 보장됩니다.
와, 되게 잘 표현했다.
상해로 응급실 내원 시 응급실 내원보험금 회당 5만 원, 교통상해로 입원 시 입원 일당으로 180일 한도 매일 3만 원, 자동차 보상 등급 1에서 14등급 시 자동차 보상 치료비도 회당 5만 원을 보장해드립니다.
렉 되게 많이 걸려. 어떡해. 이것도 의자. 이거는 이거
이 모든 보장을 받는다면 과연 얼마일까요?
쓰레기통. 이거 버릴 수도 있나?
20년 만기 20년간 매월 납입. 자가용 운전자 상해 1급 18세부터 70세까지 남녀 동일한 월 12,900원.
네, 아무튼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오르지 않는 금액 한 달에 12,900원.
자, 그러면 안녕.
늘 전화주세요. 상담 완료 시 온 가족이 즐겁게.